믿습니다. 믿나이다. 아, 부디 저에게 십연법의 비틱을 허용해 주실 것을 믿나이다. 아, 라만챠랜드 실장 돈키호테. 아, 일단은 이상 단법으로 미리 행운 좀 빼겠습니다. 어, 일단 이상 단법으로 행운. 아니, 여기서 이상이 뜨면 안 되는데. 아이, 아니야, 여기서부터가 진짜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행운 아니야, 행운 아니야. 자, 일단 단법으로 만만, 단법으로 만만. 뭐 단법이니까, 어, 단법이니까. 이거 한 장만 써볼까요? 이거 한 장만? 이거 한 장 써서 뜨면은 되는 거 아니야. 어? 이걸로 맛 좀 볼까요? 슛! 한 장만 써볼까? 들어가자! 괜찮아. 이제부터가 진짜다. 이제부터가 진짜야. 슛! 따야! 오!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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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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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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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아! 조상님! 아, 슛! 나와라! 오호호호호호! 믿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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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슛! 아, 조상님! 아니, 내가 이상 추출을 했나? <laughs> 돈키호테 추출 맞는데. 한 번 더 슛! 오호호호! 느낌이 왔어, 느낌이 왔어, 느낌이 왔어, 느낌이 왔어. 믿습니다, 믿습니다, 믿습니다. 다른 버전으로. 믿습니다, 믿습니다, 믿습니다. 슛! 제발! 돈키야, 너 말고 이제 한 장도 못하는 새끼야. 거굴 칠 때 어차피 한 장 줄 거니까 지금 한번 써볼까요? 어, 시즌권 하나만 쓸까? 가보자. 슛! 여기선 뜰 거야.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아, <laughs> 진짜 바퀴벌레 이 새끼가 나를 왜 이렇게 괴롭혀. 가자. 아, 무호흡 삼십 연차 간다. 아, 이성 존나 많이 뜨는데. 아, 오! 제발! 줄 때 됐다!
어, 제발. <laughs> 진짜 됐다. 진짜 뜰 때가 됐다. 어? 아, 이제 뜰 때가 됐습니다. 아, 이제 진짜 주실 거죠? 예? 이제 진짜 줄 때가 됐잖아요. 그쵸? 예, 이제 진짜 줄 때가 됐어. 오케이, 가자, 슛! 와! 어, 삼성 두 개, 이건 진짜! 삼성 두 개 진짜! 아, <laughs> 맞다!
차질이 없을 겁니다.
<laughs>
당신이 내팽개친 것을 돌보는 것이 저희 몫이었을
아, 드디어 떴다! <laughs> 천장은 안 쳤다. 아우, 돈키 삼성 다 모으겠네, 이러다가, 씨. 백육십에서 멈췄네, 그래도. <clears throat> 어, 하드로 야무지게 출발해봅시다. 쏟아진 유성우랑 쌍성계 상점 이렇게 할게요. 나는 그냥 이게 제일 좋더라고. 이게 제일 무난하게 좋은 것 같아. 음. 어딜 가야 되냐? <laughs> 아, 이 돈키의 위력을 실감하고 싶은데, 아, 어디를 가야 되지? 어디를 가야 이제 딱 돈키의 위력을 볼 수 있을까? 여기로 가서 그냥 출혈의 기백이나 두 개 먹을까? 너만매 가자, 너만매. 어. 그리고 이건 당연히 연기와 철조망. 아유, 이쁘다 이뻐. <laughs> 자, 이렇게 하고 약상이는 오 번으로 가라. 예. 약상도 빼자고요. 얘도 뺄까 그냥? 아니, 한번 딜 한번 비교해봐야죠.
이거 참 설레는구려.
그래, 누가 더 센지 한번 보자. 혈기인격 두 개만 더 주면 안 되나? 혈기 유인파 타고 싶어. 와우! 합 이기는 거 모, 모션 뭐야? 오, 뭐야 이거. <laughs>
해야 하니까.
맛만 볼까요, 삼스? 대충 모션만 좀 볼까? 연출만? 연출만 좀 보자. 피격 모션이 방금 없지 않았나? 아니, 돈키야! 딱 이번 속도 코인업가는 당한다. <laughs> 어우, 출혈 또 터지기 시작한다.
우리가 우세한 상황이야.
너희야말로 이 혈투를
어,
오!
승리로 이끌
그렇다고 비스킷을 떠내먹으면서 싸우던 얘기는 아니었는데.
오, 야, 강화됐다! <laughs> 오, 쉣! 오, 강화됐어, 강화됐어. 뭐야, 뭐 쓸까? 뭐 먼저 쓸까요? 뭐 보고 싶어요? 일 스야, 이 스야? 일 스부터 쓸까? 일단 일 스부터? 가자.
점 찍었네.
슛!
아류산초 경혈육식 찢겨라!
오, 우와! <laughs> 우와! <laughs> 오, 쓸 때 아류산초 경일 뭐 어쩌고 외쳤는데? 오, 쉣!
원래 공격할 때 기술명 외치는 게 낭만이라고.
간다! 리얼.
꿰뚫려라!
아니, 뒷면 두 번은 <laughs> 아니, 아니 이건 속도 코인 억가는 못 피해요 그냥.
우세한 상황이야.
이 혈투를 승리로 이끌
어, 그렇다고 비스킷을 꺼내 먹으면서 싸우라는 얘기는 아니었는데.
아, 이거 왼쪽만 강화돼서 이건 좀 운이 필요하겠네. <laughs> 이게 무조건 왼쪽, 응? 왼쪽이 강화라 이스가 오른쪽에 있어도 일스를 써야 함. 아우. <laughs>
가족을 위해
변신이 근데 개빠르다. 경혈 십이 벌써 됐어?
쏟아내
와우.
기쁘네.
따뜻한
와, 돈키 졸라 멋있다.
적들이 저녁 만찬 냄새를 맡아버린 손님들처럼
오우.
그대로 무너져라.
비틀거리고 있네.
오, 광역.
한 접시 감사하게 먹여줄까?
오, 광역. <laughs> 야, 와.
이제야 완성되었나?
재밌다. 재밌다.
무기를 만드는 것만큼
우리가 우세한 상황이야.
어?
내가 어버이보다 뛰어나.
어, 그렇다고 비스킷을 꺼내 먹으면서 싸우라는 얘기는 아니었는데.
가자. 라상그레데 산초. 아이, 근데 얘 너무 몸이 약한데?
꿰뚫려 뚫려.
이건 기본 스킬이고. 오.
좋아, 알맞게
간다!
공포를 경혈 오 라샹그
먼지 덩어리를 털어냈네. 그러니까 좀 간을 내볼 차례겠지?
캬! <laughs> 와, 한 번 안 맺던데 십육?
유언을 가지는 그대로 무너져라.
와. 간다! 아, 뭔가 이제 약상으로도 만족을 못하게 됐네.
저기 희한한 공격을 준비하는 것 같은데.
아, 이젠 약상으로 만족이 안 돼.
볼 꼴 못 볼 꼴 다 본 우리들한텐 다 거기서 거기 아니겠어?
몸이 고장났어. 어, 근데 경혈이 진짜 많이 쌓이는데? 이제 아군들이 출혈 피해 받을 때마다 경혈이 쌓여가지고 출혈 이 세격덱, 아니 뭐야 이거 설기덱으로 하면은 진짜 금방 쌓인다.
꿰뚫려라.
어, 죽었네. 오.
어, 적들이 이상한 먼지를 잔뜩
아, 왜 또 일스야?
승리로 이끌
<laughs> 아니, 아, 왼쪽으로 쓸 수 있게 해달라고?
뒤집어썼네. 탈탈 털어버리자고.
<laughs> 왜 또 일스야?
고귀하게.
아류생초 경혈 쏟은
아, 이스 좀 보자, 이스 좀. 아이, 그냥 운빨게임. 근데 찐돈키호테 저거 현실로 치면은 이제 직장 잘 다니던 아버지가 갑자기 아들아 나 프로게이머가 하고 싶었다 해서 갑자기 퇴사한 다음에 방구석에 밖에서 하루 종일 게임 연습만 하다가 이제 생계 어려워지니까 아들들이 아르바이트로 가정을 꾸려나가는 <laughs> 그런 거 아닌가? 여기는 그래도 해치죠. <laughs> 야, 여기 삼 티어를 두 개 준다. 우와, 혈귀도 이건 못 참아.
어떤 상황이 닥쳐와도 포기하...
오늘 강화 삼스 삼 쿠를 다 볼 수 있을지. 그 정도로 단단한 애가 나오려나? 어...
못하겠습니다.
<laughs> 상대한테 단단한 애가 나와야 돼요, 이게.
따위가 잘라낸다. 괜찮은 공격이네요. 앞으로도 이렇게만 해주세요.
가스아픔 같은 게 나오길 기대해봐야겠다. 와, 광역! 존나 맛있다.
와, 광역으로 터지는 거 봐. 졸라 세네.
걱정은 하지 않겠습니다.
아, 왜 또 일스야. 일스 그만.
어차피 분노를 이미 이길 거라고 확신하고 있으실 테니까.
<laughs> 나에게 삼스나 이스를 달라고. 그만. 아, 반격할 거야, 씨. 아이, 반격 쓸 거야 이번에.
떨거지는 잘라낸다.
간다. 피날레 준비. 아, 이상아 좀 피어, 비켜봐, 비켜봐. 비켜봐, 비켜봐, 비켜봐.
완
간다.
시
야토.
피날레를 준비.
근데 반격은 이 코인이라. <laughs> 그냥 웬만하면 삼 코인짜리인 일스를 쓰는 게 더 낫겠다.
기원할 가치는 걱정은 하지 않겠습니다.
어?
이 어차피 분노를 이미 이길 거라고 확신하고 있으실 테니까.
드디어 왔다 왔다. 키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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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타. 이스 두 번 써서 공격력 증가 최대로 올려고.
고귀하게. 아류산초평의 활시.
우와! 캬!
이번 모험은 꽤 멋있는 마무리가 될 것 같네요.
자, 와이스 출혈 버전 느낌인데. 근데 솔직히 와이스보다 체급이 더 높은 것 같아요.
저대로 돌려보낼 생각은 아니시죠?
와이스는 결국은 삼스를 써서 관에 써야 된다는 제약인데 얘는 그냥 스킬 쓰다 보면은 알아서 강화가 돼.
확실히 처리해야 합니다.
어느 순간 경혈이 부악부악 차있어. 정신 차려보면 이제 끝났어요. <laughs> 그 예열이 달라요. 얘가 좀 더 편해. 힐이 있으니까 자유.
저대로 돌려보낼 생각은 아니시죠?
아, 아, 제발 죽지 말아다오.
내가 어버이보다 확실히 처리해야 합니다.
버텨다오.
점 찍었네.
버텨다오. 아, 못 버티겠다. <laughs> 너무 욕심이다.
산초류 경일 온 라샹 휘둘리.
이걸 버텨달라고 바라는 건 너무 욕심이다. <laughs> 너무 세.
괜찮은 공격이네요.
너무 세 이거.
앞으로도 그렇게만 해주세요.
와, 광역 터지는 거 존나 맛있다 진짜.
추잡하고 있으실 테니까.
맛있는데 그냥?
점 찍었네. 합격장.
아, 약상도 이제 옛 말인가?
분위기로 때리심.
아, 잠깐만. 합하면서 출로 죽어서 이스 안 터졌어.
기원할 가치는
아, 내 광역.
그대로 무너져.
억까야.
기원할 가치는
스킬이 출혈을 죽어서 안 나갔어.
그대로 무너져.
아이, 저 비겁한 새끼 맞고 가라고. 아이씨, 친구를 살리기 위해서 저런 선택을 잘하네.
걱정. 기원할 가치
혈귀대기 미래다.
그대로 무너져.
중지 나와! 리카르도 다시 또! 야, 다시 또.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젠 이길 것 같아 진짜. <laughs> 야, 다시 또. 응, 안 또? 아우, 이기고 튀네 저 중지 새끼들. 에? 아니, 복수가 너네 모토라며.
어떤 상황이
언제 할지는 모토가 아니잖아요. <laughs> 뭐 상대가 자연사해도 내가 더 오래 살아서 하면서 이제 복수인 거야? 이제 상대 생일마다 생일 파티 한 거 보면서 쿠쿠 바보, 한 살을 먹으면서 죽음에 더 가까워졌다는 것도 모르면서 기뻐하는 꼴이라니 후후, 이로써 우리 중지는 복수에 한 발짝 더 다가섰다 이러는 거야? 그리고 이거 이거 왔다. 키타. 이걸 딱 한 번만 더 해볼까? 하, 갈래. 기분 나빠졌어. 갈 거야. 네뷸이요? 아니, 네뷸은 됐어. 어? 아고까지 썼겠는 좀.
덕분에 익숙해지셨네요.
호흡도 결국은 명경시가 있어야 되는데. 다른 혈귀는 다 삼스 세격에 수비 설계인데 이발사는 왜 혼자 그러냐고요? 이제 라만챠랜드 공문 내려왔는데 다들 삼스 세격이랑 수비 삼스로 맞춰주시오 하면서 공문 내려왔는데 오티스는 다 해주느라 너무 바빠서 못 본 거지.
이제야 실력을 좀 내시네요. 평소에도 이러면 얼마나 좋습니까?
<laughs> 다 해주느라 너무 바빠서 공문을 못 본 거 아닐까? 복장 관리, 어트랙션 관리, 영양 관리, 혈액바 신메뉴 개발, <laughs> 어트랙션 신규 메뉴 개발, 그냥 다 해줘야 돼.
죄인인가?
그러면서 틈틈이 복수 계획도 짜야 돼.
또다는 깔끔하게 잘랐습니다.
맘브리노 투구 위치 알아내야 되고, 그거에 대한 계획도 해야 되고, 같이 반란할 혈, 혈기도 포섭해야 되고.
이제 니콜리나와 솜씨가 비슷해지셨는데요.
<laughs> 존나 바쁜데? 잠잘 시간 있냐?
우리 라만차 돈키가 호흡도 쌓여서 삼스 강화 플러스 우크리.
어? 오! 아, 왜 네뷸라이저 먹으라고 말 안 해줬어요. 하, 정말. 거기서 네뷸 먹고 신부 이스랑 로자이스 쓰면서 오만 공매하면 됐잖아. 아니, 이게 뜰 줄 알았냐고. <laughs> 아니, 몰랐지. 간다. 원한대로 펼쳐라. 우와, 광역. 한 번 더 광역. 따야. 가.
이번 모험은 꽤 멋있는 마무리.
와, 가중치 졸라 잘 터지네. 그냥 의식 안 해도 어느 순간 가중치가 터져.
무기를 만드는 것만큼 내가 했습니다.
덤보님 강화 스킬 대신
어? 되나?
이 승리를 이미 이길 거라고 확신하고 있으실 테니까.
기본 에고 써서 강화 스킬 애매한 거 넘기면 될 듯합니다.
오, 아, 이게 순번 안 밀리는데 에고로 안 쓸 수 있네요, 강화 스킬을. 오, 아, 이게 되네. 아, 어, 감사합니다. 출혈시형 시어크.
어떤 상황이 닥쳐와도 이건 못하겠습니다.
고귀하게,
너무 유치하잖아요.
와, 얘 고점이 이상해요. <laughs> 이거 이스가 왜 저래. 와, 저거 이상해 캐릭이.
이제 니콜리나와 솜씨가 비슷해지셨는데요.
졸라 세네. 속도가 빨라서 피한개를 잘 먹어. 아, 이상한 눈치 없니? 아니, 아니 너 그 정도로 해먹었으면 됐지 임마. 아, 얘가 눈치가 없어. 아이, 정말
고귀하게.
세긴 세네. <laughs> 와우.
내가 어버이보다 뛰어나.
닥쳐와도
아, 사라져.
고귀한... 이건 못하겠습니다.
죽지 말아줘.
너무 유치하잖아요.
됐어. 가자.
공포의 경혈 오일 라샹.
끼야토.
끝을 낼 시간이.
와, 고점 사십.
괜찮은 공격이네요.
<laughs> 와, 미친.
앞으로도 그렇게만 해주세요.
피한 게 첫 받다 안 받은 게 저 정도라는 거 아니야. 로자 버프도 못 받았고. 와, 무친. 명경지수 깨또. 자, 이제 호흡 찾아볼까요? 선주 보러 가자. 그래, 선주나 보러 가자. <laughs> 설마 혈귀들이 선주의 도시락에 죽겠냐?
두려움을 모르는 건 나쁘지 않습니다만 또 무식하게 돌격하실 거라면 전 빠지겠습니다.
선주가 애껴 먹으려고 꽁꽁 숨겨놓은 도시락에 죽겠어 설마?
다니. 왜?
산초가 로자애보다 먼저 물리지 않았어? 아니 쟨 또 뭐야? <laughs> 아니 선주 도시락통 왜 이렇게 세? 이거 뭐야? 아니 사기치지 말라고 이 새끼야. <laughs> 아니 아이, 그러지 말아다오. 미안하다.
저대로 돌려보낼 생...
하지만 이건 못 이기겠지. 응?
꿰뚫려라!
이건 못 이기겠지 이 새끼야. 허! 혈, 혈찬 삼십 다 쌓았고 공격력 증가 이 받았고 그 다음에 일 빠따로 피한 게. 와! <laughs> 이스가 <laughs> 뭔 놈의 이스가
아류산초 경혈 팔식 갈라지도록! 이번 모험은 꽤 멋있는 마무리.
졸라 세다. 꿰뚫겠습니다.
꿰뚫려라!
캬! 근데 저걸 맞고 버티는 도시락통은 대체 <laughs> 아니 지금 돈키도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근데 저 새끼들도 말이 안 돼. <laughs> 저걸 맞고 버틴대. 뭔 놈의 도시락통이. 와,
아류산초 경혈 꿰뚫리고
졸라 세네. 아, 졸라 세네. 호흡 한번. 아, 여기 있어. 떴네. 됐어 됐어. 강화는 해야지. 강화 더 해야 돼. <laughs> 강화 비용이 허리 휜다 진짜. 아이고 너무 비싸. 라만챠랜드 물가 존나 비싸. 이러니까 망했지. 가자. 공짜라고 던져주던 그 워더링 하이츠 저택이 좀 그립네.
이거 참 설레는구려.
역시 집이 최고야.
아류스 꿰뚫리고
와, 미친.
이번 모험은 꽤 멋있는 마무리가 되겠군요.
<laughs> 와, 미친.
아무것도 아닙니다.
지긋지긋한 전투가 드디어 하나 끝났네요.
아, 이러면 살살 때려야 돼요. 돈키호테가 그 다음 턴에 그걸 쓸 때까지 살살, 어, 아주 살살 일스로만 할 수 있지?
떨거지는 잘라낸다. 따뜻.
살, 살살? 살, 살살? 살살? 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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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주야, 좀 버텨봐. 필살기 바로 쓰게 하자. 차라리 그게 맞다. 어, 차라리 필살기 쓰게.
그
무기를
어, 이게 좋아, 이게 좋아.
거인의 모르네요. 내가 어버이보단 뛰어나지.
또 날아가기 싫으시면 제대로 보고 대처하셔야 합니다.
이걸로 아까 배운 테크닉 에고로 찌워가지고 일부러 안 쓰게 하는 거.
이번엔 안 받아들일 테니까요.
이상 이거 차원집게 써가지고 그 네뷸라이저 공명이나 한번 하자.
점 찍었네.
어차피 이거 맞으면 턴 끝나니까.
정리해야 할 고통.
야, 누구 흐트러졌어? 그레고르야? 딱 봐도 그레고르겠지 뭐. 누가 봐도 그레고르겠지 뭘.
또 방심하다가
자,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점 찍었네.
슛! 와, 구 점 오십일. <laughs>
산초류 경혈 오인 라샹
우와! 야!
끝을 낼 시간이다.
미친놈이다.
따뜻한
와, 미친놈이다.
엎드리도록
노흐트 천백팔십팔은
기대해라.
<laughs> 와. 흠, 철도 갈까 그냥? 사 호선? 어. 음, 너는 이런 인격 없제? 육장에서 멈춰버린 너는 이런 인격 없제?
두려움을 모르는 건 나쁘지 않습니다만 또 무식하게 돌격하실 거라면 전 빠지겠습니다.
야, 상대 고점 이십육인데 이거랑 합을 된다, 야. 이건 한 대 맞아줘도 상관없으니까. 가자.
죄인인가?
<clears throat> 질투쟁들 <laughs> 아직도 아직도 저런 인격을 써? 와, 야, 냄새난다, 냄새나. 아니, new trendy한 인격을 좀 쓰라고 임마. 아직도 뭐 이런 인격을 쓰고 있냐. 돈 좀 써, 돈 좀.
꿰뚫려라!
아니면은 거던을 돌던가.
괜찮은 공격이네요. 앞으로도 그렇게만 해주세요.
아무것도 안 하고 인격 얻으려 하면은, 에? 그게 도둑놈 심보지 임마.
여행엔 목적이 있었지.
저런 말하면 다음 곡을 치서 가져온다고요? 그건 좀. 백육십 법이 말하는 가차론. 백육십 법이 말하니까 이 신빙성 있는 거예요. <laughs> 이런 거는 이런 백육십 법 한 사람이 말해야지.
저대로 돌려보낼 생각은 아니시죠? 확실히 처리해야. 가족을 위해
아, 왜 상대가 먼저야! 이하다, 싫어! 싫어!
악몽해야 할 고통.
아이고, 그레고르랑 로자 흐트러졌네. 괜찮아. 어, 저 정도는 괜찮아. 어,
따뜻한 엎드리도록.
어, 돈키가 해주겠지 뭐. <laughs> 모르겠다. 몰라 몰라. 어, 책임감을 가진 돈키가 해줄 거야. 실제로 해주는 중.
또 방심하다가 당하셨네요.
이 혈투를 승리로 이끌.
몰라 레후 이거 박으면 돼.
하지만 아직도 할 수 있으신 거 알고 있습니다. 조금 더 해보시죠.
<laughs> 상대 에고잖아.
점 찍었네.
꿰뚫리 뚫리고.
와, 와,
이제야 실력을 좀 내시네요.
와. 아, 잠깐만.
평소에도 얼마나 좋습니까?
아, 출혈 죽어서 이스가 안 터졌어. <laughs> 개역가. 안돼. 너무 세.
합격장.
어, 괜찮아 그레고르야. 어.
지원할 가치는
사쇄.
그대로 무너져.
응, 세경 뭐야, 쟤 뭐하냐?
여관에 가는 길로 한참을 떠드시.
<laughs> 쟤 뭐하냐 메르소.
혈투를 승리로 이끌.
상대 메르소는 상대로 가서도 여전하네.
바리에게 해줄 이야기가 또 늘었군요.
선장말 내가 존경을 담아 삼수로 상대해주마.
그쪽도 죄인인가?
아쉬운 거지 뭐. <laughs> 괜찮아. 관통 오만 내성이야. 안 아파요, 안 아파. 사실 그냥 버프용으로 박은 거라 좀 아프긴 하네.
아류산초 경혈 팔십.
와, 야, 뒷면 두 번 뛰었어.
쏟아내.
레전드. <laughs>
꿰뚫려라!
갓?
약점을 잘 노리셨습니다. 이제 해결사의 전투법도 익숙해지셨네요.
아니 나만 뒷면 또 이게 <laughs> 사기치지 마. <laughs>
여관에 가는 길로 한참을 떠드시. 이 혈투를 승리로 이끌.
아니 근데 왼쪽에 삼스가 죽어도 안 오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요?
바리에게 해줄 이야기가 또 늘었군요.
<laughs> 삼스가 오른쪽에만 오고 왼쪽엔 죽어도 안 오는데 이건 어떻게 해야 되냐?
고귀하게.
따뜻 꿰뚫리고 아류 꿰뚫리고
가자. 캬! 캬!
쏟아내.
와, 이게 인격이지.
멋있는 마무리가
이게 인격이고, 이게 혈귀 이권속이고, 이게 돈키호테고.
아무것도 아닙니다. 여관에 가면 또 한참.
딱 그거 합시다.
고귀하게.
네뷸라이저 터트리기.
꿰뚫려라!
아, 잠깐만, 이러면 왼쪽에 일스가.
여관에 가면 또 한참을 승리로 이끌 바리에게 해줄 이야기가 또
아이, 한 턴 더 봅시다. 이러면은
점 찍었네.
아류산초 경혈육식 흐름을
이것도 졸라 세네. 충전기는 다음 턴부터 떠요. 이제 다음 턴에 왼쪽 삼스 박자. 보호 십이니까 좀 딜량 좀 낮긴 하겠지만 그래도 박을 수 있다는 게 어디냐. 사코인은 다 볼 수 있겠다. 그게 어디야 그게. 왜 이렇게 아파? 누가 이렇게 아프게 맞은 거야? 뭔데 백사십구 딜이 들어왔냐?
색색이 황홀하고 아예 기억 못하게 하려는 길이구려.
누가 이렇게 많이 맞았어?
앞으로 그런 어설픈 공격은 하지 마십시오.
너희의 모습.
이 혈귀도 제 앞에서는
승리로
가자!
채통을 지켜주시죠.
자, 경혈 삼십, 공격 레벨 증가 플러스 이십일, 누적 소모 혈찬 삼백칠십, 호흡도 잔뜩 있고요.
나는 어떤 말도 할 수 없.
그럼 이로써 이제 삼스가 강화로 발동되면은 이제 상대 출혈이 잔뜩 있어서 이거 코인력 터지고
나는 어떤 말도 할 수 없.
출동 피해량 오십 퍼센트 터지고요. 누적 소모 혈찬 이제 삼백을 썼으니까 총 육십 퍼센트가 터집니다. 좋아, 가자.
떨거지는 잘라낸다.
가자! 와!
산초류 경혈 오 라샤
학고 점 오십육. 와! 야!
끝을 낼 시간이다.
야, 미친 이천 대!
꿰뚫려라!
미친 이천. 와, 강화 아닌 것도 천 딜.
깔끔하게 잘랐습니다. 이제 니콜리나와 솜씨가 비슷해지셨는데요.
내 피분수?
발전기 왜 때림? 기믹 외함.
오랜 목마름도 어버이를 향한 죄책감도 피를 마시는 순간에는 생각나지 않을 거다.
와, 육십일 퍼센트. 와,
그러니 가릴 것 없이 마음껏 마셔.
미쳤다. 와, 일 티어다. <laughs> 아, 영 티어다. 이건 영 티어다. 와, 졸라 세다. <laughs> 이게, 이게 이권속? 와. <laughs> 얜 뭐야 근데. 이 새끼는 뭔데 여기 이 사이에 있냐? 약상은 이론상 이권속과 동등하다는 건가 대충?